자, 홍창기 선수가 부상으로 빠지면서 박해민 선수가 일 번으로 기용이 되고 있습니다. 자, 엉덩이가 빠지면서 일 루쪽 땅볼. 자, 일 루에서 세이프! 지금은 도태훈 선수가 어쨌든 이 처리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고 좀 일 루 베이스에서 멀찌감치 벗어났기 때문에 여기서 구창모와 박해민 과연 어느 쪽 발이 먼저 일 루 베이스에 닿았을지,
예. 어.
무사 일 루의 기회를 어떻게 살려낼지. 투앤투에서 낮은 걸 건드렸습니다. 아하, 빠져나가는군요.
어.
일 루 쪽 도태훈 사이로 빠져나가면서 박해민은 삼 루까지 들어갑니다. 문성주는 이 루 도착.
근데 지금은 자세를 완벽하게 깔아주지 못하면서 다리 사이로 빠져버리네요.
그렇습니다. 자, 도태훈 선수가 두 경기 연속 시즌 네 번째 일루수로 현재 선발 출전하고 있는데 지금은 완벽한 실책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.
그렇죠.
예, 실 무안타 기록. 변화구를 때렸고 먹힌 타구. 자, 삼루수가 끊어서 일 루에 성공. 볼이 빠져나갑니다. 어렵게 잡았던 도태훈 선수고요.
근데 좀 빗나갔어요.
예. 지금도 완전히 먹힌 타구가 나왔었는데요. 자, 노진혁과 서호철, 서호철이 잡고 일 루에 던졌지만 이 정확하게 던졌더라면 충분히 아웃카운트가 올라갈 수 있었던 그런 타이밍이었었는데요.
네. 어떻게 보면은 노진혁 선수가 잡으면 어땠을까? 이거
내안타 이후에 양의지의 도루 저지. 이번 삼 회는 어떨지요? 자, 일 루 쪽으로 깊숙한 타구 빠져나갑니다. 박해민이 타구 위치를 파악한 이후에 과감하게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.
다시 당겨치는 모습인데
예. 아, 홍창기가 없는 일 번 기용을 맞이해서 오늘 박해민 선수가 좋은 활약을 초반부터 보여주고 있습니다.
끝에 조금 튀어 올랐지요. 그러니까 글러브에 약간 살짝 맞은 것 같은데요.
네,
캐치가 안 됐습니다.
그렇습니다. 현성 선수입니다. 이구 볼 뒤로 빠져나갔어요. 자, 박해민 들어오고 홈으로 들어옵니다. 박해민의 홈승부. 추가 득점이 나오면서 LG가 이 대 오 앞서 나갑니다. 야, 이 약간의 어떤 이 간격도 박해민에게는 뭐 허용을 못하는군요.
아, 그러니까 어려운 김현 선수를 삼진으로 잡고 나서의 그 다음에 시점이기 때문에 엔씨로서는 더 아쉬울 수 있죠.
그렇네요. 아, 이 와일드 피치는 엔씨로서는 참 아쉽겠어요.
그러니까 볼이 마지막에 양의지 선수의 왼쪽 가슴을 맞고 튀었거든요.
네. 야, 박해민이 지체 없이 홈으로 달려들었는데 태그도 안 되는 상황에서 박해민이 홈플레이트를 쓸었습니다.
결국은 박해민 선수의 다리로 또 일 점 만들어냈습니다.
그렇습니다.